초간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간장의 비율은 간장이 한 큰술이면 자, 식초는 2분의 1 큰술입니다. 자, 식초 2분의 1 큰술 넣습니다. 자, 설탕은 식초의 절반 분량 2분의 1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? 이렇게 해서 설탕이 녹도록 잘 섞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초간장이 모두 준비가 됐으면은요, 이 준비된 청포무, 숙주나물, 쇠고기, 미나리에 초간장을 넣어주시면 되는데, 만들었다 그래서 모두 한 번에 다 넣지 마시고요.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무쳐보면서 이 무침의 색깔을 잘.